하나님, 하나님이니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. 거기서 내가 큰 민족을 이루리라. 아멘. 예, 이렇게 야곱이 어떻게 이러한 갈림길, 위경, 정말 갈팡질팡하는 그러한 사경에, 그러한 심한 고통에서 어떻게 이런 쉽게 결정을 내렸어요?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었어요? 예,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셨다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. 예, 저도 개척한 지가 몇십 년이 됐는데, 예, 그때 우리도 개척했을 때 아, 여자 집사님하고 두, 두 분이 나오셨었어요. 그런데 둘이 막 속닥거리고 그렇게 하다가 저는 그때 나이도 어리고 개척한 지도 얼마 안 되고 그래서 성도들도 제대로 다룰 줄도 모르고 그런 영적인 세계에 뭐 눈이 열린 것도 아니어서 뭐 이상하다 이 정도로 느꼈지 그것이 귀신 역사고 이런 걸 잘 몰랐어요. 그럴 때 그들의, 그들 때문에 교회에 큰 어려움이 와서 에, 그 남편, 집사 남편이 우리한테 돈을 많이 요구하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그때 그 돈 요구하는 것을요 진실하게 받아들였어요. 그래서 얼마나 고민하고 걱정했는지.